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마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의 가장 핵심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이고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씀이죠. 오늘 본문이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랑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사랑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고대 이제 그리스에서 이야기하던 사랑이 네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아가페, 신의 사랑이죠. 그리고 에로스, 남녀 간의 사랑을 뜻하고요. 또 필레오, 이거는 우정이나 형제애를 뜻하는 것이고, 마지막 하나는 스톨게입니다. 스톨게는 친밀한 사람 사이의 사랑을 뜻하는 것이죠. 사랑을 여러 종류로 나누기를 하지만 사실 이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랑은 아마도 단연컨대 아가페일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뛰어넘는 사랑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죠? 그리고 그 사랑에 반응해서 구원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지 못한 채로 살아가죠. 아니, 머리로는 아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아마. 그런 이야기들은 들어본 사람들이 많겠죠. 그러나 그것을 믿지 못한 채로, 느끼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랑을 알지 못한 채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랑하십니까? <laughs> 사랑하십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자녀분들은 여러분들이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거를 알고 있나요? 그것을? 요즘은 덜하지만 한 20년 전, 30년 전만 해도 부모님에게 매로 훈육을 받으면서 자란 사람들이 많이 있죠. 여기에도 아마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훈육을 받으면서 매를 맞은 경험이 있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또 지금은 그러면 큰일 나지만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훈육의 도구로 매를 선택해서 학생들을 가르쳤던 시절이 있었었죠. 실제로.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오는 말이 있었어요. 뭐죠? 이것은 사랑의 매다. 사랑의 매다.
때린 사람들은 그것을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맞는 사람들도 그렇게 들으면서 체벌을 하고 또 체벌을 당했었어요. 적어도 그렇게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포장이 돼서 그 체벌이 또 훈육이 합리화되던 시대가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맞는 사람도 그것이 사랑의 매라는 것을 동의하면서 맞았었을까요, 그때? 훈육을 하는 부모의 입장이 되어서야, 아, 그때 부모님이 나를 그렇게 매로 체벌을 했던 것이, 아, 나를 사랑해서 내가 잘 되기를 바래서 그랬던 거구나라는 것을 부모가 돼서야 깨닫지, 맞는 그때는 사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이게 왜 사랑의 매지? 그걸 아마 동의할 수 없을 거예요. 아마도. 2021년에 우리나라에 새로운 법이 하나 제정이 되었었어요. 이른바 스토킹 처벌법입니다. 스토킹이란 게 그런 거죠. 상대방의 동의 없이 반복적인 행동을 해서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일으키게 하는 행위. 그런데 아주 오랜 시간 스토킹은 사랑으로 포장되어져 왔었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넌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야. 상대방의 동의가 없이도 사랑하는 거야. 그런데 오늘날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폭력으로 간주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 상대방이 인정하지 않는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사랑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온전한 사랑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너무 크죠. 그것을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죠. 잘 알죠. 그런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랑을 모르고 있어요. 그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사랑으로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나는 그걸 믿을 수 없어. 나는 느낄 수 없어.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사랑이라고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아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위대한 사랑인지 잘 알죠. 그래서 온전한 사랑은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사랑이구나. 나를 향한 사랑이구나. 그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인지 아는 것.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떤 것이 온전한 사랑인지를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은 반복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뭐뭐뭐뭐뭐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뭐뭐뭐 것이요. 이것이 세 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이 표현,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이것은 어떤 거를 의미하는 거냐면요, 최고의 경지에 이른 방언의 은사를 표현하는 말이에요. 최고의 경지에 이른 방언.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어떤 큰 찬양 집회에 갔다가 막 기도를 하는데 제 뒤에 저보다 이제 좀 나이가 많은, 아마 그때 저는 중학생이었고 아마 제 느낌엔 한 대학생쯤 됐었던 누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인데 막 기도를 하는데 등 뒤에서 한 5개 국어가 막 나오는 거예요. 방언을 하면서. 내가 듣기에도 서로 다른 언어가 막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구나. 최고의 경지에 이른 방언. 사도행전 2장에서도 보면은 그 방언을 설명을 하면서 각 나라의 말로 방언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각 나라의 말로. 그런데 그 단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기도를 하고 얼마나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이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1절 말씀에서. 이 꽹과리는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물놀이 때 이야기하는 꽹과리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그 악기 꽹과리? 그게 아니고 당시 꽹과리의 사용 용도는 뭐였냐면은 신전에서 신들을 깨우거나 악령을 추방하거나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됐었던 거예요. 꽹과리는. 그러니까 사람을 막 감정을 막 흥분시키고 종교 의식에 사용됐었던, 특히 그 악령을 부르는데 사용되었었던 꽹과리를 뜻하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굿판에 가면은 막 짜랑짜랑짜랑짜랑 대고 그러잖아요. 이런 악기들, 두드리는 악기들이 당시에도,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고차원적인 영적인 깊은 말을 한다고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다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악령을 부르는 꽹과리와 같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2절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언하는 능력이죠. 예언하는 능력. 예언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 중에 하나예요. 예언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 중에 예언이 있어요. 그런데 이 예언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그런 은사를 뜻하는 것입니다. 맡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말씀을 맡겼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다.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와 또 계시된 진리에 관한 모든 지성적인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뛰어난 이적, 기적, 그러니까 은사로 인한 드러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고린도전서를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고린도 교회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고린도 교회는 은사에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그걸 칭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식에 탁월한 교회였습니다. 진리를 잘 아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가 뭐였죠? 분열이었어요. 은사에 탁월하고 지식에 탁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분열했었다고요. 오늘 보면 1절, 2절 말씀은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진리에 대한 지식, 그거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바울은 3절에서 실제적인 면을 다루어서 온갖 구제 또 희생 이런 것들을 예로 들고 있어요. 사랑의 표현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자비롭고 헌신적인 행위를 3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구제에 뜻하는 헬라어 프로미소라는 단어는요, 여기에서 과거 시제로 사용되었어요. 과거 시제로 사용되었다는 것은 이미 구제를 했다는 거예요. 네가 구제를 할 때가 아니고 이미 다 했어. 이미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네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 모든 구제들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목숨까지 바친다고 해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 아주 큰 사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목숨을 다 바친다고 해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거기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성경의 최고의 가치입니다. 최고의 가치 중 하나가 아니라 단연 사랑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최고의 가치예요. 사랑은.
그리고 사랑에는 그에 따른 행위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행위 전에 먼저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마음이 전해져야만 해요. 마음이 전해져야, 이것이 사랑이라는 것이 받아들여져야 방언과 천사의 말, 예언의 능력, 구제와 헌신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공동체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유익이 된다라고 오늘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전해지는 것은 내 안에 마음만 가지고 있다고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말을 해야 되고요. 표현도 해야만 해요. 그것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당연히 아는 것도 아니에요. 사랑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고, 사랑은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전해야 돼요. 사랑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또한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거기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하나님의 행위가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고, 하나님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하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얼마나 크신 일을 행하셨는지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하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는 표현과 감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는 그 지체의 사랑, 공동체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또한 공동체, 우리 가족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또 우리가 세상에서 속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향한 섬김과 사랑에 당연한 것은 없어요. 당연한 것은 없어요. 그것이 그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라 그래도 당연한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음식점 같은 데 가면은 종업원들에게 반찬 하나를 더 달라고 했을 때, 또 음식 하나를 가져다 줄 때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표현하는 것들, 그것이 그 사람이 하는 당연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감사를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가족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 나를 섬기는 것, 우리의 공동체의 지체들이 나를 섬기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 혹은 내가 데리고 있는 내 아랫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다. 그런 것들에도 다 감사와 사랑이 묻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들의 나를 향한 그 사랑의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한 또 그렇게 사랑을 베푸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지체들을 향해 그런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사랑을 알림으로써, 또 실제로 그런 사랑의 행위를 함으로써, 우리의 모든 행동들이 그 사랑이 묻어나는 삶을 삶으로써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가는, 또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